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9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여러 차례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17장 22절과 23절에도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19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가까이 하시면서 더 구체적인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조금 전에 읽었던 마태복음 20장 말씀에 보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도 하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을 때 제자들 중에 누구도 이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말씀하신 것은 더욱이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사형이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고 하는 것은 흉악 범죄자이거나 로마를 대적하는 사람을 십자가형에 처하게 되는데 이 둘 다 예수님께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무슨 큰 죄를 지으신 것이 있습니까? 또 예수님께서 로마를 향해서 대적하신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고 말씀하시니 제자들 입장에서는 사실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 중 누구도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는 않았을 겁니다. 무엇보다 제자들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께서 왕이 되실 것이라는 마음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서로 누가 먼저냐 나중이냐 그 자리 싸움을 하지 않았습니까? 먼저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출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싸웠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끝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자신들의 생각을 바꾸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번 말씀하시고 말았다면 모르겠는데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셨다면 또 예루살렘의 입성을 앞두고도 그 말씀을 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라고 하는 고민이라도 해봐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때 제자들 어땠습니까? 생각을 바꾸지 않았던 제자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도망가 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자리에 있었지만 이 여인들 중에 누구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은 그 당시에는 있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1절부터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여인들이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갔을까요? 이 향품은 죽은 시신에 바르는 향품이었습니다. 그런데 갔는데 돌이 무덤에서 굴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2절부터 보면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 무거운 돌을 옮기는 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누군가 돌을 옮겨놓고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 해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어보니까 4절 말씀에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기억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 듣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11절과 12절 말씀에 보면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뭐라고요? 사도들은 믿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나마 베드로는 12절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뭐라고요? 그 된 일을 보고 놀랍게 여기지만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문을 잠가놓고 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또 자신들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신들도 잡혀서 죽을까 두려워했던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이기도 한 것인데 어쨌든 여인들은 이제서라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받아들였는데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흥분되고 감사하고 기쁨에 넘치는 일입니까? 그런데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 여인들은 그나마 좀 나았다고 보이지만 예수님과 3년 동행했던 이 사람들은 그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분명히 여러 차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두려웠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자신들에게 나타나시면 뭐라고 말씀하실까? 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있는 마음은 아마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느냐고, 끝까지 나를 버리고 도망한 너희가 정말 제자냐고 이렇게 책망할 것을 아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런 말씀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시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론 제자들이 아 그렇구나 룰루랄라 하면서 예수님 부활하셨네 이렇게 하는 것도 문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어떤 죄를 졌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았고 예수님은 그것을 아는 제자들에게 그 죄에 대해서 묻지 않으시고 오히려 나중에 요한복음에 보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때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했지? 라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 대답을 온전히 하지 못한 베드로였지만 베드로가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신의 생명도 내놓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다시는 부인하는 자리로 나가지 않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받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는 부인하는 자리로, 다시는 죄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기쁜 날입니다. 우리가 부활주일을 1년에 한 번씩 맞이하지만 그 부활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소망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고난스럽고 고통이 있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을 부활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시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지만 오늘 우리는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제자들과 같은 자리에 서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 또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 그 누구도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처음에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혹이나 제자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더 깊이 잠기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는 죄 가운데 나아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할 때마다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붙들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